요즘 왠지 몸이 피곤하고 살이 자꾸 빠지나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예전보다 말수가 줄었나요? 이런 변화를 느끼시나요? 밥맛도 예전 같지 않고 숨쉬기도 조금 힘들어지는 것 같나요? 많은 분들이 아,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겠지라고 생각하고 넘기세요. 하지만 정말 그게 맞을까요? 우리 몸은 그냥 나이가 든다고 갑자기 변화하지는 않아요. 사람의 몸은 떠나기 일 년 전부터 아주 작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한답니다. 그런데 이 신호를 알아채지 못하면 나중에 정말 많이 후회하게 돼요. 소중한 시간을 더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죠. 저는 여든두 살 의사 김명철입니다. 오십 년 넘게 환자들을 보아왔고 수많은 사람들의 마지막을 지켜봤죠. 마지막 순간에 가족들이 하는 말은 항상 비슷해요. 이런 신호가 있는 줄 몰랐어요. 그냥 나이 때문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정작 제 아내가 보내는 마지막 신호는 저도 알아채지 못했어요. 제 사랑하는 아내가 몸으로 말하고 있었는데 저는 그걸 그냥 지나쳤죠. 오늘은 제 경험을 바탕으로 노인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보내는 다섯 가지 중요한 신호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이 신호들을 알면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의 건강을 더 오래 지킬 수 있을 거예요. 또 어떻게 하면 이런 신호를 발견했을 때 제대로 대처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연세 드신 부모님이나 친척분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쩌면 여러분의 가족을 구할 수도 있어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아침이 힘들어진다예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몸이 이상하게 무겁게 느껴지나요? 예전에는 벌떡 일어나서 세수하고 창문을 열었는데 요즘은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어요. 하루 종일 피곤함이 계속되나요? 이건 그냥 피곤한 게 아니에요. 몸이 에너지를 아끼려고 스스로 기능을 줄이기 시작했다는 신호랍니다.
바로 이런 작은 변화가 큰 병의 시작일 수 있어요. 제 아내 역시 그랬어요. 예전엔 아침마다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며 저를 깨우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늦잠을 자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냥 피곤한가 보다 생각했지만 그건 몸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였습니다. 아내는 여섯 개월 후에 심장병으로 우리 곁을 떠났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병원에 갔더라면 치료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이런 신호를 알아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해요. 무조건 하루에 한 번은 햇볕을 쬐고 바람을 맞고 작은 움직임이라도 해야 해요. 무기력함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꼭 세 개월 안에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세요. 특히 심장 검사와 혈액 검사는 꼭 필요해요. 두 번째 신호는 밥맛이 없다예요. 식탁에 앉았는데 밥이 손에 잘 안 가나요? 젓가락을 들고 한참을 바라보다가 결국 몇 숟가락 뜨고 내려놓나요? 입맛이 없다고 하시나요? 좋아하던 반찬도 이제 별로라고 하시나요? 이건 단순한 입맛 변화가 아니에요. 몸이 생존을 포기하기 시작하는 과정일 수 있어요. 우리 몸은 살기 위해 영양분을 필요로 해요. 그런데 몸이 스스로 음식을 거부한다는 건 이미 몸이 포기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예요. 제가 아는 박영희 할머니는 평생 가족을 위해 밥을 해왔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국그릇을 그대로 남기기 시작했죠. 가족들은 입맛이 없나 보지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몸이 보내는 신호였어요. 나중에 병원에 갔더니 위암 초기였어요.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억지로 먹게 하기보다는 함께 식사하고 부드러운 음식으로 바꿔주세요. 작은 그릇에 조금씩 담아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음식이 목에 걸린다면 반드시 의사 상담을 받아야 해요.
그리고 혈액 검사로 영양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좋아요. 세 번째 신호는 화장실 습관이 바뀌는 것이에요. 소변이 잘 안 나오고 변비가 심해지고 배가 자주 더부룩한가요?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갑자기 늘거나 줄었나요? 소변색이 진해지거나 냄새가 달라졌나요? 이런 변화는 신장과 장기 기능이 저하되고 있다는 경고예요. 우리 몸은 노폐물을 소변과 대변으로 내보내요. 그런데 이 과정에 문제가 생기면 몸에 독소가 쌓이게 돼요. 이건 아주 위험한 신호예요. 제가 아는 이정호 할아버지는 평생 변비 없이 건강하게 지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화장실에서 시원하지가 않다고 하셨죠. 가족들은 그냥 나이 들면 그럴 수 있다고 넘겼어요. 그런데 얼굴이 자꾸 붓고 숨이 차다고 하셔서 병원에 모셔갔더니 결국 신장 기능이 절반이나 저하되었다는 진단을 받았어요. 지금은 약물 치료를 잘 받고 계시지만 더 일찍 발견했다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이런 신호를 발견했다면 지금부터라도 물을 많이 마시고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을 챙겨 드세요. 또 가벼운 운동으로 장운동을 도와주는 것이 좋아요. 특히 물은 하루에 최소한 예순여덟 잔은 마셔야 해요. 그리고 꼭 소변 검사와 신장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 네 번째 신호는 손에 힘이 빠지고 무릎 반응이 느려지는 것이에요. 젓가락질이 어색하고 글씨 쓰는 게 예전처럼 부드럽지 않나요? 무릎을 쳐도 예전처럼 튕기지 않고 손에 힘이 빠지고 균형 감각도 떨어지나요? 최근에 넘어질 뻔한 적이 있나요? 이건 신경계가 서서히 기능을 잃고 있다는 신호예요. 특히 넘어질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주의해야 해요. 노인에게 낙상은 큰 위험이에요. 한 번 넘어지면 골절로 이어질 수 있고 그 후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하세요. 손가락을 쥐었다 펴기, 균형 잡기 연습, 한 발로 서 있기 같은 간단한 운동이 신경 자극에 큰 도움이 돼요. 비타민 B가 많은 음식을 함께 먹으면 더 좋아요. 생선, 계란, 우유, 견과류 등이 좋은 음식이에요.
그리고 꼭 신경과 검진을 받아보세요. 다섯 번째 신호는 숨이 차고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이에요. 계단을 오르기만 해도 숨이 차고 손발이 유난히 차갑나요? 평소보다 쉽게 지치고 얼굴이나 발목이 자주 붓나요? 밤에 자다가 갑자기 숨이 막혀 깨는 경우가 있나요? 이건 단순한 피곤함이 아니에요. 몸이 산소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고 있다는 심각한 신호예요. 우리 심장은 몸 구석구석에 피를 보내는 펌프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펌프가 약해지면 손끝, 발끝까지 피가 잘 안 가게 돼요. 그래서 손발이 차가워지고 숨이 차게 되는 거예요. 최석훈 할아버지는 계단 오를 때마다 숨이 찬다고 했지만 가족들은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나이 드셨으니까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죠. 두 달 후 심장 기능이 저하되어 병원에 실려오셨죠. 다행히 응급처치를 잘 받고 살아나셨지만 그 전에 미리 알아챘다면 이런 위험한 상황까지 오지 않았을 거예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면 천천히 깊게 숨 쉬는 연습을 하고 손발을 따뜻하게 보호해야 해요. 양말을 꼭 신고 손도 장갑이나 핫팩으로 따뜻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가벼운 운동도 꼭 필요해요. 하지만 무리하면 안 돼요. 천천히 조금씩 늘려가는 게 좋아요. 심장과 혈액순환이 멈추면 생명도 유지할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꼭 심장 전문의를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노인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보내는 다섯 가지 신호를 알아봤어요. 첫째, 아침이 힘들어진다. 마이너스 의욕이 저하돼요. 둘째, 밥맛이 없다. 마이너스 식욕이 줄어들어요. 셋째, 화장실 습관이 바뀐다. 마이너스 소변과 대변에 이상이 생겨요. 넷째, 손과 무릎의 반응이 느려진다. 마이너스 신경 기능이 약해져요. 다섯째, 숨이 차고 손발이 차가워진다. 마이너스 혈액순환이 나빠져요. 이 모든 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에요. 몸이 마지막 준비를 시작하는 신호랍니다.
하지만 이런 신호를 알아차리고 제때 대처하면 많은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지금이라도 알아차리고 실천한다면 변화는 늦출 수 있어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신호를 알고 대비하는 것만으로도 사랑하는 사람의 삶을 더 오래 지킬 수 있어요. 제 환자 중에 송미자 할머니가 계셨어요. 할머니는 손이 자꾸 떨리고 밥맛이 없다고 하셨죠. 가족들은 처음에 그냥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손녀딸이 유튜브에서 이런 신호가 위험할 수 있다는 영상을 봤대요. 그래서 바로 할머니를 병원에 모셔왔어요. 검사 결과 초기 파킨슨병 증상이었죠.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약물 치료와 운동으로 오 년이 지난 지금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할머니는 지금도 손녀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요리도 하신답니다. 심지어 손녀 결혼식에서 춤도 추셨대요. 작은 관심이 할머니의 인생을 바꾼 거예요. 이런 사례처럼 작은 신호를 알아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런 신호를 보인다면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식사하고 잠자리에 드는 게 좋아요. 갑자기 생활 패턴이 바뀌면 몸이 더 혼란스러워져요. 둘째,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밖에 나가 햇볕을 쬐고 바람을 맞아야 해요. 몸에 비타민 D가 필요하고 자연의 빛은 몸의 리듬을 유지하는 데 중요해요. 특히 아침 햇살은 에너지를 북돋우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셋째, 작은 운동이라도 매일 하는 게 좋아요. 걷기, 스트레칭, 앉았다 일어서기 같은 간단한 운동도 큰 도움이 돼요. 운동은 근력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신경 기능을 자극해요. 넷째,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어야 해요. 특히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이 중요해요. 고기, 생선, 콩, 야채, 과일 등을 골고루 먹는 게 좋아요. 물도 충분히 마셔야 해요. 다섯째, 정기적으로 병원 검진을 받아야 해요. 최소한 여섯 개월에 한 번은 기본 검사를 받는 게 좋아요.
특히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는 꼭 확인해야 해요. 작은 변화도 놓치지 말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관심과 사랑이에요. 노인은 외로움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가족의 따뜻한 관심이 약보다 더 효과적일 때가 많죠. 매일 전화 한 통, 짧은 방문 한 번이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제 아내가 돌아가시기 전 저는 매일 바빴어요. 병원에서 환자들을 보느라 정작 가장 중요한 환자인 제 아내의 신호를 놓쳤죠. 지금 생각해보면 아내는 여러 가지 신호를 보냈어요. 밥을 잘 안 먹었고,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어했고, 자주 숨이 차다고 했어요. 손도 자주 떨었고, 화장실도 자주 가려고 했죠. 하지만 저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였죠. 의사인 저조차도 이런 실수를 했어요. 제가 아내의 신호를 알아챘다면 아마 지금도 함께 있을 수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은 저처럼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의 작은 변화에 귀 기울이고 그 신호에 빨리 대응해 주세요. 그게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오래 곁에 두는 방법이에요. 지금 바로 부모님께 안부 전화 한 통 어떨까요? 혹시 오늘 아침 늦잠을 주무셨다면 가볍게 산책이라도 함께 해보세요. 밥맛이 없다고 하신다면 좋아하시는 음식을 드시게 해주세요. 이런 작은 관심이 큰 사랑이 되고 그 사랑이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오십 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저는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미리 알아채는 것이었습니다. 병은 언제나 작은 신호로 시작해요. 그 신호를 알아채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죠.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